이호정 SK네트웍스 사장이 올 한 해 신규 사업뿐만 아니라 기존 사업에서도 AI 중심 성장 방향과 비전을 정립해 나갈 것을 강조했습니다. SK네트웍스는 지난 이일 삼일빌딩에서 신념 대담을 열었습니다. 이날 대담회에는 이호정 사장 및 주요 경영층과 구성원 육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이 사장은 구성원 패널들의 질문에 맞춰 지난해에 대한 소회와 올해 경영 방침을 전했습니다. 이 사장은 올 한 해 미래 성장 방향성을 확실하게 하면서 수익력을 강화하고 일하는 방식의 혁신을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 사장은 보유 사업들의 핵심 경쟁력을 높여 안정적인 수익 창출 기반을 갖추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어떤 기업보다도 더 operation이 강한 회사로 거듭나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. 또한 회사 미션이 사업부의 비전, 팀별 역할과 이어지도록 끊임없이 소통할 것이며 이를 통해 구성원들에게 미래에 대한 믿음을 심어주고 자발적, 의욕적 두뇌 활용 및 소속감이 더해지는 기업 문화를 조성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. SK네트웍스는 글로벌, 운영 개선, AI 등을 성장을 위한 비전으로 세우고 이를 위한 사업별 전략을 수립하고 적극적으로 실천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